자, 한전기술의 주가가 오늘 잠잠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1.8% 상승 마감을 보여줬는데 오늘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은 원전 관련주들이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한 상황에서 한전기술도 충분히 원전 관련주로서 주가가 올라갈 만한데도 불구하고 상승을 하지 못하고 1.8% 상승에 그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이번 영상에서 살펴보는 동시에 앞으로 전망을 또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더욱더 크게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또 눌림목 나왔다가 또 하락 이후 상승하는 패턴 보여주게 될 것인지 이번 영상에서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평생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한전기술은 한국전력기술이고 이제 원전 관련 기술력을 공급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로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상승 시기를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6월 초 이후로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한전기술은 사실상 원전 관련주의 이 후속주 느낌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직접적인 원전 사업 회사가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공기업이기 때문에 공기업으로서 후속주로 달려가는 주식이다. 즉 수급이 한 타임 늦게 몰려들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전기술은 아직까지 상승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한전기술 관련해서 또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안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한전기술은 이미 저희가 이때 지점에서 매수 타점 이후로 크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이미 6월 10일 한전기술 매수 타점이 나갔습니다. 매수 가격 7만원, 72,000원이고 원전 테마 후속주라고 이때 당시에도 확실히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세력들의 프로그램 순매수로 진행을 했는데 6월 10일 7만원 위치가 여러분들 어딥니까? 6월 10일 7만원 위치 정확히 여기 구간입니다. 이때 구간에서 매수 진행을 했고 지금 현재 주가가 최고가 11만 9천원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지금 벌써 70%대 수익까지 실현을 해줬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고 싶고, 아직까지 이때 매수 자리 타점 못 잡으신 분들 내지 지금 현재 수익이 그리 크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도 실시간으로 한전기술 타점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고요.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매수 자리 나올 때 그리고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제가 무료 입장 도와드릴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010-7668-3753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실 때는 이제 24시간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호 입력이 조금 번거롭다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유튜브 댓글에 제가 간편문자 전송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따로 번호 입력 없이 바로 무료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꼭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한전기술 관련해서는 이미 6월 10일 날 이때 타점을 잡아드렸던 것처럼 또 새로운 타점 지금 계속해서 나올 신호가 나오고 있어요. 이번 상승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수 있는 타점 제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새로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종목까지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관련된 내용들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전의 후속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오늘 살짝 주가가 조금 상승하기 힘든 그 뉴스 재료도 있었습니다. 자, 바로 오늘 3분기 전기요금이 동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전 연료비 조정 단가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다. 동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 지금 요금이 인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전력기술 똑같이 채무 위기로 인해 재무 상황 등으로 인해서 조금 주가 상승의 힘이 약해지겠구나, 이런 패턴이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전기요금 동결이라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 무슨 말이냐면 어느 정도 지금 속도 조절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지금 현재 최근에 약 3개월간 국제 유가가 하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연료비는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산 효율, 전력 생산 효율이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지금 미국과 이란이 지금 전쟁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미국이 참전을 한 만큼 전쟁이 빠르게 종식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불확실성이 안정화되면서 연료비는 더욱더 떨어지게 되는 동시에 한전기술은요, 결국에는 국내 원전 개발, 국외, 해외 원전 개발 기술 공급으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즉 전력 생산량도 늘어나게 되고 전력 생산 효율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원전 기술력 공급으로도 봤을 때 한전 기술은 당연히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단기적으로 전기요금 동결로 인해서 지금 상승을 하지 못하는 시간적인 delay가 생겼을 뿐이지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매수 준비하시는 분들 지금 여기서 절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동시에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여전히 오늘 같은 경우도 기관계에서는 강력한 매수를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사모펀드 쪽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또 매수, 순매수를 보여줬네요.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오히려 지금 개인들이 팔고 있는 이 시점이 여전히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지점이다. 지금 매도하실 분들, 물론 수익이라서 매도하시는 것도 뭐 당연하겠지만 여러분들 훨씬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올라가는 주식을 미리 파는 것도 그것도 손실입니다. 그래서 손실 보지 않고 여기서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 이제 거래대금 역시 보시면 거래대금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패턴 보이시죠? 자, 거래대금은 줄고 있는데 주가는 올라가게 된다. 무슨 말이다? 주가가 크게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 여전히 상승의 초입 구간이니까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요. 우리가 어느 지점에서 타점 잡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게 바로 이럴 때 실력이 드러난 겁니다. 주가가 중장기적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흔들기가 이렇게 심하죠. 우리가 타점을 어떤 타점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고 반대로 훨씬 더 큰 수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미 이때 지점에서 한전기술 정확히 매수 타점 안내 드렸던 것처럼요. 또 추가적인 타점 지금 나오게 되는 경우 가장 빠르게 텔레그램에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제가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이제 제 개인 번호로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딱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제가 무료 입장 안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미 많은 분들이 입장 신청 주고 계시는데 지금처럼 시장 수급이 몰려드는 시기에 이제 놓치지 마시고 지금 기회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한전기술 이 자리 놓치신 분들 또 제가 새로운 타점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입장 신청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전기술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상승 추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사실상 역대급 신고가 갱신을 해줬다. 그리고 거래대금 보시면 과거 10년 기준으로 여러분 10년 동안 지금 거래대금이 가장 최고 수준입니다. 자, 이 정도 거래대금이 발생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고점에서 발생을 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훨씬 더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장기 상승 추세를 엄청 길게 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최근 몇 년 동안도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 전고점을 뚫어내는 데 걸린 시간이 약 거의 3년 넘게 4년 가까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새로운 수급을 발생시키는 동시에 거래대금이 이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증가를 해준 만큼 훨씬 더 더욱더 큰 상승이 기대가 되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전기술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영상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 또 중요한 내용까지 같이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